네, 안녕하세요. 국어국문학과 강신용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태양 혹은 해라는 단어에서 무엇이 떠오르나요? 뭐 열정? 뜨거움? 아니면 여름? 같은 단어를 듣더라도 그것을 바탕으로 떠올리는 생각들은 제각각 다를 텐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고전문학에서 해라고 하는 소재는 임금이나 국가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평시조 구름이 무심탄 말이나 아니면 정철의 송미인곡이 바로 그러하죠. 한편 박두진의 해나 신석정의 꽃덤불 같은 일제강점기 전후의 작품들에서는 조국의 광복이나 밝고 희망적인 미래, 이러한 의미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네, 한편 꽃 역시 여러 문학 작품에서 다양한 의미를 상징적으로 드러내고는 합니다. 조선시대의 수많은 시조에 등장하는 매화나 국화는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꽃이지만 현대문학으로 넘어오면서 등장하는 꽃들은 아름다움이나 사랑하는 임 혹은 사랑 그 자체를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임금이나 광복, 지조, 절개, 사랑 이와 같은 원관념을 숨긴 채 해나 꽃이라는 보조관념만으로 표현하는 것을 문학적 상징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문학적 상징에 대한 연구는 다수의 국어국문학 전공자의 학위 논문, 학술 논문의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문학적 상징의 연구 소재는 매우 다양합니다. 우리 문학에서는 의외로 고래라는 소재가 종종 등장하곤 하는데요. 네, 바로 이 고래의 상징적인 의미 역시 무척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고래가 흰 물결을 내뿜으며 세차게 달려가고와 같은 고전문학 작품의 구절에서는 말 그대로 자연 대상 그대로인 고래를 나타내지만 관동별곡의 한 구절인 가뜩이나 노한 고래 뉘라서 놀랍관대 불거니 뿜거니 어지러이 구는지고 에서는 사나운 파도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모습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네, 또한 여러분에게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정약용의 율정별리라는 시에서는 고래의 이빨이 산과도 같아 배를 삼켰다가 다시 뿜어낸다 라는 구절을 통해 고래를 고난의 대상으로 나타내기도 합니다.
고전문학뿐만 아니라 현대문학에서도 고래의 상징적인 의미는 찾아볼 수 있는데요. 네, 소설가 김탁환의 데뷔작인 12마리 고래의 사랑 이야기에서는 각각의 인물의 삶을 고래로 표현하여 인간의 다양한 삶을 형상화했으며, 천명관의 소설 고래에서는 영원성 내지는 인간의 욕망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한편 최수철의 소설 고래 뱃속에서는 사회를 고래 뱃속으로 형상화하여 우리는 지금 겹겹이 쌓여있는 고래 뱃속에 있으며 고래를 사냥하기 위해서는 고래 뱃속에서 나와야 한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네, 소설이나 시를 넘어서 영화나 드라마, 음악과 같은 대중문학의 범위까지 넓혀본다면 이러한 상징 이해는 더욱 많아지겠죠. 고래와 관련한 소재를 사용한 노래의 가사나 영화는 무엇이 있는지, 또한 어떠한 의미로 사용되었는지를 찾아보는 것도 나름 흥미있는 일이 될 수 있겠네요. 네, 이와 같이 문학 작품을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하고 다양한 관점에서 깊이 있게 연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국어국문학과의 출발점이자 핵심입니다. 네, 이 점을 항상 기억하면서 다양한 작품의 폭넓은 감상 계속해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강에서는 1, 2, 3강에서 강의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것들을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녹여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어국문학과의 강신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닝폼.